짜파게티. You smell 짜파게티? 짜파게티. 진진짜라.
YUNIVERSE.
드디어 삼 주 만에 택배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유월 사일 목요일날 엄, 어머니께서 <laughs> 보내셨는데 지금 캐나다 시간으로 유월 이십일일 일요일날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삼 주 걸렸죠. 아, 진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언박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저는 택배가 일요일엔 안 할 줄 알았는데 일요일날 배송이 왔더라고요. 전 당연히 내일 올 줄 알았는데 그래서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YUNIVERSE.
총 박스가 두 개가 왔어요. 마스크 박스 하나랑 그냥 먹을거리랑 옷가지들 이렇게 왔는데, 자, 그리고 그러면 바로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따라라라라. 아! 진짜 갖고 싶어. 이렇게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돌자반. 이것도 돌자반. 근데 이거는 녹차인데? 이렇게 돌자반 두 개를 보내주셨고요. 짜파게티. You smell 짜파게티? 짜파게티. 그리고 제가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진진짜라. 이거 나왔을 때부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두 봉다리나 보내주셔가지고 친구들이랑 나눠 먹겠습니다. 예. 그리고 김치볶음. 아, 제가 김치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특히 볶음김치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부탁했죠. 근데 저희 집에도 이제 김치를 사주시는데 홈스테이 부모님께서, 근데 지금 냉장고가 조금 고장이 나가지고 다 얼어버렸어요. 그래서 김치까지 얼어버려가지고 <laughs> 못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치. 이건 원래 제가 신던 신발들이어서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텀블러.
한국 집에 텀블러가 많은데 여기서 사기 조금 아까워가지고 좀, 그리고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보, 보내달라고. 탐앤탐스 보이시나요? 탐앤탐스. 옷이니까 뭐 제 옷입니다. <laughs> 이거랑 옷이 뭐 생각보다 조금 많네요. 그리고 이거 청귤 패드. 제가 이거 캐나다 올 때 면세로, 인터넷 면세로 샀는데 제가 한 통밖에 안 샀거든요. 그때 처음 쓰는 거라서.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달라고, 이거, 이걸로 구매해 달라고 이제 어머니께 부탁을 드렸는데 두 통이나 주셨네요. <laughs> 어, 이것도 세럼, 같은 종류 세럼이고요. 그래서 무슨 기획한다고 그냥 많이 든 거 사겠다고 하셨는데 정말 많이 든 걸 사주셨네요. 아, 너무 웃기다. 아, 아씨, 너무 팩을 너무 많이 사주셨어. 이것도 팩도 이만큼이나 보이시나요? 우리 엄마의 사랑. <laughs> 이거 핸드 워시도 이렇게 보내주셨고, 초점아, 날 잡지 말아줄래? 초점아? 돌돌이. 근데 돌돌인데 돌돌인데 이미 먼지가 다 묻어있어요. <laughs> 뭐지? 집에 있던 거 보낸 건가? <laughs> 너무 웃긴데? 깻잎! 한번 브이로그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깻잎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샘표 우리 엄마. 우리 어머니 요리 안 하시는데. 그리고 감기약이랑 진통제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생리통이 진짜 심해가지고 약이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래요. 근데 제가 여기서 타이레놀 샀어요. 왜냐면 택배가 금방 될 줄 알고, 그러면 택배가 좀 빈다길래 그럼 타이레놀도 같이 사달라 이랬는데 택배가 삼 개월이 걸릴 줄 몰랐죠. 이거를 아마 어머니께서 몇 개를 보내시려고 삼월 말? 제 생각에 삼월 말이었던 거예요. 삼월 말에 조금 싸놓으셨는데 택배가 막힌 거예요. 밴쿠버로 가는 택배가. 그래가지고 유월까지 또 기다리셨죠. 또 다른 것도 이렇게 사놓으면서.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감기약도 제가 다 먹어가지고 친구도 주고 막 이런다고 감기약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감기약도 이렇게 세 통이나 보내주셨습니다. 오, 대박 대박. 어, 볶음김치를 통, 어머야, 통조림으로 된 것도 보내주셨네요. <laughs> 볶음, 종갓집 볶음김치 고소한 맛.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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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참치, 고추참치도 보내주셨습니다. 어, 마이쮸를 종류별로 <laughs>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 저희가 뜬금없는데 칠월 육일부터 다시 학원을 다니거든요. 그래서 가서 이제 다 랜선으로 만난 친구들인데 이제 오프라인으로 오랜만에 본 친구들도 있고 처음 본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마이쮸 나눠 먹으면서 친해져야겠어요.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믹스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제 여름은 카페 갈 필요 없어요. <laughs>
YUNIVERSE.
저희 어머니의 사랑을 보셨나요? <laughs> 사랑은 아니, 아, 사랑이기도 하지만 거의 반강요에 의해 <laughs> 보내주신. 저희 어머니가 좀 고생하셨어요. 이거 보내시느라고. 왜냐면은 마스크를 보내려면은 가족 증명서도 필요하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필요하셔서 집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셨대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스크도 한번 뜯어볼까요? 시간도 많은데. 마스크도 개수 제한이 있고 그것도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보낼 수밖, 보낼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받았기 때문에 구월 달에, 구월 달에 이제 제가 밴쿠버로 넘어갔을 때도 받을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마스크. 썸네일, 썸네일. 아마 엄마가 보낼 수 있을 만큼 다 보내신 것 같아서 케이에프 구십사, K, 아니, 케이에프? 케이에프 구십사랑 어, 다 구십사로 이렇게 이 두 종류를 보내주셨어요.
YUNIVERSE.
예. 아주 마음이 풍족하, 아니, 지-, 이것도 풍족하지만 마음도 풍족해지는. <laughs> 근데 아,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게 너무 오래 걸렸어. 자, 이렇게 세 달 만에 택배를 받았고요. <laughs> 이렇게 언박싱을 끝내보도록 할게요. 조금 다급하게 <laughs> 끝내는 감이 있지만 이렇게 언박싱 끝! 다음 영상은 또 뭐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좀 <laughs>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존버는 성공해요, 여러분.
YUNIVERSE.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